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 신미라 목사입니다. 어느 날 아이들이 공원에서 노는데 글쎄 공원 벽에 페인트 칠하는 아저씨들을 발견했습니다. 막 달려가서 아저씨들에게 묻습니다. 아저씨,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그러자 첫 번째 아저씨가 말씀하시기를, 야, 피곤한데 저리 가. 페인트 칠하고 있잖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두 번째 아저씨는 돈 벌고 있다. 고단한데 왜 자꾸 귀찮게 물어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세 번째 아저씨는 말씀하시기를, 나는 여기에 멋진 그림을 그리고 있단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니 아저씨, 하얀 페인트만 칠하는데 무슨 그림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라고 되묻자 아저씨께서 싱글싱글 웃으시면서, 나는 하얗게 칠하는 것이 나의 그림이야. 온 세상을 하얗고 깨끗하게 만드는 것이 나의 꿈이고 소망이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혹시라도 내가 하는 일이 너무 보잘것없고 작은 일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군사요, 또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자들인데 우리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인 줄 알고 이 세 번째 아저씨처럼 내가 하는 일에 자부심을 갖고 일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또 능력의 기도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하나님 앞에 귀한 기도사연 올리기를 소망하면서, 그리고 군대 세계선교회 부흥사로 활동하시고 부천 복음교회를 담임하시는 우리 멋진 목사님 김덕용 목사님 자리에 오랜만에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뵙고 싶었어요 목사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얼마 만에 목사님 뵙는지 모르겠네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시간입니다.
네.
예.
네, 목사님 잠깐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굿TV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이 굿TV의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GOOD TV 시청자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환경이, 여건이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그 환경 어려움을 보시지 말고 그 환경을 환경에서 다스려 주시고 구원해 주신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목사님, 복음교회 또 놀라운 부흥이 있었을 텐데 들으니까 목사님 집회가 또 다양하게 있다고. 우리 목사님께서는 또 기업인 선교도 예배 인도하신다고 그러시는데 잠깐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예, 그렇습니다.
제가 CEO 예배 인도하는 것이 지금 12년째인데 매주 수요일 예배를 또 드리게 됩니다.
<gasps> 아, 네. 네.
지금은 한 30분 모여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많은 일을 하게 하시고 또 사단법인까지 하게 하셔서 또 거기에서 수많은 일들을 광범위하게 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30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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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랍습니다.
네. <laughs>
교회는 좀 어떠한 사역들인지 소개 좀 부탁드려요.
저희 교회는 집회를 하게 되는데 매주 목요일 2시에서 5시까지 매주, 그리고 매주 첫 주 목금 섬기시는 그러한 집회를 하고 있는데 매월
매주. 매월? 매월 첫 주.
벌써 25회 되었습니다.
아, 아유, 그러셨군요.
그래서 많으신 분들이 오셔서 회복하고 또 치유받고 체임을 얻고 그렇게 해서 각 또 교회에 가셔서 더 좋은 일꾼들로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치유받고, 네, 응답받고, 네. <laughs> 아, 귀하십니다.
네.
오늘 또 그러한 귀한 은혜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사연 올릴 때 큰 은혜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첫 번째 사연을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정 목사님 사연입니다. 목사 안수 받은 지 4년 되었습니다. 기도 처소를 놓고 기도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마련되지 못하고 있어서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의 음성 듣기를 간구하던 중 계단에서 넘어지는 사고를 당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많이 치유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사단이 성령님의 음성을 못 듣도록 방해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허리와 무릎에 통증이 있고 마음이 늘 우울하고 가슴이 눌리는 증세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님의 인도를 바라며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목사님, 아마 이제 안수받고 단독 목회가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마음에 이제 어려움이 오고 또 이렇게 사단의 영향으로 힘들어한다 이러한 내용인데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
예. 우리 목사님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힘쓰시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목사가 뭘까? 하나님께서 목사를 하게 됐는데 쉽게 얘기하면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는 양이지요.
네.
양인데 양이 목자를 인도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저쪽이요, 이쪽이요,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죠.
<laughs>
그러나 목사는 양입니다.
네. 아멘.
주님은 목자이십니다.
아멘.
그분은 인도를 하세요. 그래서 그 인도 속에서는 고린도전서 14장 33절을 보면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다.
아멘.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화평의 하나님이시다. 목사님께서 앞으로 사역을 하실 때에 그 목자 되신 그분의 음성을 들으시고 또 점검하실 것은 내가 지금 질서 있게 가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시면 아마 기도의 제목들이 더 많이 있게 될 겁니다.
아멘. 아멘. 네, 이 시간에 우리 정 목사님의 그러한 그 갈 길을 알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를, 또 이 땅에 이제 안수받고 이 단독 목회를 계획하고 있지만 이루어지지 않는 분들의 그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뜨거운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 목사님을 주님께서 주의 종으로 세우셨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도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여,
요나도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대로 갈 때가 있었습니다.
주여,
우리 정 목사님, 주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셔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그 뜻을 이루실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남은 생에 힘있게 하시고 주변의 좋은 자들을 만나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정 목사님, 하나님께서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셔서 성령님의 능력이 임하는 귀한 목회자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능력의 기도에 구천복음교회 김덕용 목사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사연은 박영자 집사님 사연입니다. 저는 예수님 영접한 지 20여 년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래전부터 자꾸만 죽고 싶은 마음이 들어옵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전도하러 다니기도 하는데 제 마음은 여전히 죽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온몸이 아프지 않은 곳이 하나도 없고 음식도 잘 못 먹습니다.
얼마 전에는 친구의 소개로 200만 원을 들여 굿도 했습니다. 아유, 나중에 후회하고 회개도 많이 했는데 기도를 해도 뭐가 뭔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저는 어쩌면 좋을까요? 아유, 목사님 예수 영접한 지 20년 됐고 또 권사 직분까지 받았는데 이런 현상을 겪고 거기다가 또 200을 들여서 굿까지 했다고 이런 영적인 일들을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권면의 말씀 부탁드려요.
예. 예, 예. 네. 박영자 집사님, 여러 가지 과정 어려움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와 경륜 그 속에 집사님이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신 인물들을 보면 역경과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어요.
아멘.
우리 박영자 집사님께서 이 시편 119편 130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열면 그 빛이 나에게 비춰주셔서 그 빛이 어리석은 자를 깨닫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열어. 그러면 읽는다는 거죠.
아멘.
읽으시면 그 빛이 우리 집사님을 비춰주셔서 앞길을 환하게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경을 꼭 날마다 읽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 근데 목사님, 좀 드물기는 하지만 예수 믿는 자들이 구슬하고 이러는 걸 볼 때 이 악한 영의 영향권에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해보는데 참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알면서도 또 그런 케이스가 있지요.
<laughs> 네.
또 몰라서도 미혹이 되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창세기 3장 그 하와가 나오지요. 하나님이 너 왜 이거 먹었니? 그렇게 물어봤을 때에 뱀이 먹으라고 그래서 <laughs> 먹었어요.
<laughs> 핑계를 대죠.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laughs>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해야 되는데 마귀가 예수님에게도 이 떡을 만들어서 돌을 먹으라고 이렇게 시험을 하지 않습니까?
네.
자, 우리 박영자 집사님께서 이제 시험을 이기시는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아멘.
다시는 그런 일이 우리 박영자 집사님에게는 이제 없겠지요.
<laughs>
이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네. 그런 일이 없을 줄 믿고 또 회개도 했다고 하는데 이 시간에 하나님의 성령님이 강력하게 임재하셔서 그러한 그 악습들을 끊어버리고 오직 성령이 충만한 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예. 네.
박영자 집사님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집사님에게 성령의 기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분별하게 하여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아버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지혜를 얻어서 아버지 뜻을 분별하고 영광 돌리는 남은 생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마음에 소원하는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버지, 아멘.
이제 믿음의 친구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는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주여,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유, 우리 박영자 집사님, 이전에 모든 것들은 다 뒤로 하고 오직 성령님의 인도받는 귀하고 복된 그러한 그리스도의 군사로 승리할 줄 믿습니다.
네.
세 번째 기도 사연 하나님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유권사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저희는 한 집에 저희 부부와 아들 부부, 손주들과 3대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당뇨가 있고 근육이 소실되는 증상으로 동맥경화가 있습니다. 나이가 있다 보니 허리가 많이 아픕니다. 그런데 그런 기도보다는 큰아들이 50대 후반인데 약 5년 전에 사업을 하겠다면서 잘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더니 지금까지 직장을 구하지 못하고 낮에는 그냥저냥 시간을 보내다가 저녁에는 당구장을 갑니다. 한동안 안 가더니 요즘 들어 또 당구장 출입이 잦습니다. 꼭 직장을 구하고 안수집사 직분을 잘 감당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아, 목사님 이렇게 안타까운 사연인데 그래도 또 감사하게 3대가 한 집에 산다니까 보기 드물게 아름다운 그런 풍경이 이렇게 그려지기도 합니다.
예.
그렇긴 한데 이제 아마 어머님께서 권사님인데 아드님이 50이 훌쩍 넘으셨는데 직장을 5년째 쉬고 있다니까 그 기도가 얼마나 안타깝고 애통하시겠어요.
예.
예, 소망의 말씀 부탁드려요.
유권사님, 힘내세요. 우리의 육체는 연세가 들면 육체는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권사님의 건강하시기를 기원을 드리고요.
아멘.
3대째가 이렇게 가정에서 사신다 하시는데 또 그 어려운 기도의 사연이 있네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상담을 할 때가 있어요.
네, 네.
그것이 문제를 얘기를 하지요.
음,
근데 그 문제가 문제인 것 같지만은 그 문제 훨씬 이전에 목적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네.
그 목적이 어디서부터 잘못되어 있는가를 생각하시고 사도행전 3장 19절을 보게 되면 주님께 이렇게 회개를 하게 되면 주님으로부터 유쾌하게 되는, 상쾌하게 되는 날이 주님으로부터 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아멘. 네.
집을 나간 그 둘째 아들 누가복음 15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 아들이 갈 때까지 갔다가 아버지 생각하고 이제 아버지께로 돌아왔지요.
음, 음.
그 아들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네.
그러나 한 가지 있었는데 아버지께 돌아왔다.
음. 아멘.
그러니까 돌아온 그 아들을
음,
그 아버지가 껴안고 영접해 주시고 또 새 옷으로 새 신발, 가락지, 잔치를 이 모든 것을 아버지가 베풀어 주셨어요.
음, 네. 네, 아멘.
그래서 그 아드님께서 하나님께 돌아가면
아멘.
하나님께서 유쾌하게 되는 일들을 가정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확신합니다.
네. 아멘. 우리 아드님께서 사실은 이제 개척교회에서 열심히 섬기고 주일학교 봉사하고 이렇게 하시면서 안수집사 직분을 받으셨다는 거죠.
네.
그런데 이제 여러 가지 어려움을 통해서 그 교회를 못 섬기고 또 이 교회 저 교회 다니다가 이제 다른 한 교회를 다니시는 모양이에요.
네.
근데 우리 어머니께 이제 전화로 상담을 하면서 기도해 드렸는데 그 본인이 다니던 안수받은 그 교회를 섬기고 믿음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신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반드시 응답될 줄 믿고 목사님의 뜨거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하기 전에 우리 유권사님 자녀를 그 위한 그 마음의 소원 주님이 들어주실 것 확신하고요.
네. 아멘.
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의 단을 거두게 하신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아멘.
권사님 힘내시고 엎드려 기도하시면 우리 권사님의 기도를 반드시 축복으로 응답하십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유권사님 힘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앞에 흐르는 눈물이 있습니다.
주여.
주님께서 내가 네 눈물을 보았노라.
아멘.
네 신음소리를 들었노라.
아버지.
그리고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야베스가 하나님 나의 이 역경과 시련, 근심 환난을 없게 해 주세요.
아버지.
기도했을 때에 주님께서는 그 기도를 다 허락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이 귀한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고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아멘. 아멘.
평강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유권사님, 그 3대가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있는데 아드님을 향한 그 기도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서 아름답고 복된 가정으로 회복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목사님, 어느 지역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까요?
예, 저는 그 일본의 그 비전을, 그 선교의 비전을 주님께서 주셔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디모데 전서 2장 2절을 보게 되면 임금들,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경건과 단정과 고요함과 평안한 생활을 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국가들 많이 있지만은 특별히 일본을 저에게 품어주셔서 늘 이렇게 가서 집회도 때로는 그 사영리 일본판 그 전도지 책자를 가지고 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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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거리에 나가서 막 전도를 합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럴 때 반응들이 어떻게 나타나요?
여러 가지 반응이 나타나지만 먼저 저에게 반응이 성령님께서 담대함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그래서 한 1회에 가면 한 300권씩을 꼭 가지고 가는데, 예, 여섯 번째 가서 그렇게 전도를 하고 그랬습니다.
네. 네. 아멘. 사영리 책자를. 네. 아. 그럼 목사님 1어로 하시나요?
조금 <laughs>
<laughs> 네, 기본적인, 또 우리 세계 만국 공통어인 또 이 몸의 <laughs> 언어도 있고 또 은혜 충만하신데, 그러면은 지난번에도 일본에 다녀오신 줄로 알고 있는데, 그때도 그러면 사영리를 가지고.
네. 네네. 예, 저쪽에 규슈 쪽으로 가서 많이 가서 이렇게 전도를 했습니다.
네. 네.
예, 또 비행기 안에서도 이 탑승하신 하고 간단한 그러면서 두 분 전도했는데 꼭 교회를 나가겠다고 하는
아. 아. 어머. 네네. 아. 아, 그러면 불신자 아니었는데. 아.
약속을 저하고 했는데 이제 다시 못 만날지는 모르지만 <laughs> 하나님께서 그 영혼에게 성령님이 반드시 운행하리라 그리고 약속을 하시고 그분은 그 사역일을 제 옆에 앉아있던 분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읽으면서
아유, 귀하시. 네. 네. 음, 음. 영접하셨네, 그러면?
그러면서 꼭 교회 나가겠다고.
한국 분이셨네요?
아, 일본 분이죠.
일본 분인데, 아, 귀하시네요, 목사님.
예, 일본 청년입니다. 예, 예, 비행기 안에서도 <laughs> 그런 아주 놀라운 일들을 겪었습니다.
<laughs> 야, 네. 그야말로 은빛 날개를 달고 <laughs> 복음의 나팔을 부르셨는데, 이 시간 그러면 일본 땅을 향하여서 정말 뜨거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음, 음. 예, 우리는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아멘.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항상 집회하면서도 별도로 가서 전도하게 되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예.
아멘.
이 시간에 일본을 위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이웃나라 일본을 향하여서 주님께서 니느웨 성을 용서하시고 사랑하신 것처럼 하나님 일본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또한 선교사님들이 방방곡곡에 계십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세우신 주의 전들이 있습니다. 이 요셉이 애굽에서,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살아계신 하나님 참신을 드러내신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웃나라에 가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증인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멘.
하나님 영광만 드러나게 하시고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말미암아 일본 땅의 구원을 허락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니느웨 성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신 것처럼 뜻을 돌이키시사 일본에게 복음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주여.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뜨거운 시간을 가졌는데 마무리해야 되겠는데 목사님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 귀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주 안에서 평강하시고요. 하나님께서 좋은 날을 반드시 보여줍니다. 역경과 시련과 문제 속에서도 주님 바라보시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 말씀에 주님 생각하시고 승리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오늘 귀한 시간 고맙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능력의 기도는 GOOD TV를 대표하는 기도 방송입니다. 오늘 모신 목사님은 부천 복음교회를 담임하시고 그리스도의 군대 세계선교 부흥사로 활동하시는 김덕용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올린 모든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되 힘들어 차고 넘치는 은혜가 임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7월이 밝았는데요. 정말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더위를 이겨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부천 복음교회는 매주 목요일 2시부터 5시까지 치유 집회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매월 첫째 주 목요일부터 1박 2일로 전적으로 복음교회가 섬기면서 귀한 은혜의 시간이 있습니다. 성령과 능력을 사모하시는 분들 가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악한 사단의 권세를 무찌르는 그리스도의 군사로 다 세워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 일일이 다 오늘 올리지 못한 내용들은 저희가 중보기도팀에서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연의 참여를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